안녕하십니까. 쩡서기TV 쩡서기입니다. 자, 오늘은 2022년 유망주를 알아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죠. 오늘은 유격수 중에 최대어로 뽑히는 그런 선수입니다. 광주 동성고의 김도영 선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이 선수는 올해 1차 지명 마지막 해죠. 그래서 광주팜에서 나온 최대 고교 유격수 유망주입니다. 제2의 이종범이다 불릴 정도로 공수주 3박자를 두루 갖춘 아주 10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 한 그런 선수로 평가받고 있는 그런 선수이죠. 이 선수의 고2 때 2020년 성적은 이렇습니다. 타율 4할 5푼 7리 42안타에 1홈런 22도루 23경기에서 22도루입니다. 거기다가 출루율이 5할 1푼 9리, 장타율이 무려 6할 5푼 1리. 그리고 이 선수가 삼진아웃이 3개밖에 없어요. 2학년 전기간 동안. 그게 아주 뭐 대대적인 이 선수의 최대 장점이라고 볼 수 있죠. 거기다가 도루도 23경기에서 22도루. 예. 도루 능력도 아주 출중한 그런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지금 이종범, 강정호, 김하성의 계보를 잇는 우리나라 아마 대표할 수 있는 유격수로 거듭날 수 있는 그런 선수로 불리는 그런 선수입니다. 제가 여기 보면은 이 선수의 타격 영상도 올려놨고요. 이 선수의 여러 가지 또한 사진이라든가 이 선수가 경기에 임하는 그런 모습들도 지금 여기에 다 올려놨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이 선수가 거기다가 장타도 칠 수 있는 그런 능력도 갖추고 있고, 가장 큰 장점은 이 선수는 빠른 발이라 볼 수 있습니다. 빠른 발을 이용한 넓은 수비 범위, 그리고 또한 센스 있는 주루 플레이도 갖고 있죠. 그래서 도루를 아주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선수입니다. 그래서 이 선수는 투수들의 그 특유의 모션을 보고 도루를 한다고 해요. 오히려 1루에서 2루 도루하는 것보다 2루에서 3루 도루하는 게 더 쉽다고 느껴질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는 것도 보면은 굉장히 여유롭게 도루를 성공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또한 빠른 발 풋워크를 이용하는 수비 플레이는 과거에 이종범 선수는 강한 어깨를 바탕으로 한 넓은 수비 범위를 자랑했다고 하지만 이 김도영 선수는 빠른 발을 위주로 그리고 또한 특유의 센스 있는 운동신경을 위주로 수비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현대 유니콘스나 삼성에서 뛰었던 박진만 선수라고 있어요.
어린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좀 연세 나이 좀 있으신 분들은 대부분 다 아실 겁니다. 이 박진만 선수를 연상케 하는 아주 부드러운 수비를 자랑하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안정적인 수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비라든가 또한 뭐 빠른 발을 이용한 또한 센스 있는 주루 플레이라든가, 그랬단 이 선수가 손목 힘이 좋고 또한 스윙 스피드가 굉장히 좋고 그리고 허리 회전이 좋아서 또한 공을 강하게 또한 때릴 수 있는 그런 능력도 보유할 수 있을 뿐더러 특유의 또한 공을 맞추는 그런 컨택 능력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 선수가 삼진아웃을 3개밖에 당하지 않았다고 그랬죠. 1년 동안. 그 정도로 이 선수가 센스도 있고 공을 맞추는 컨택 능력도 굉장히 뛰어나 있습니다. 오히려 이 선수의 단점을 뭐 굳이 하나 찾자면 송구 능력이 조금 떨어진다. 네, 어깨가 조금 약한 거 아니냐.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것도 뭐 굳이 찾아야 그런 단점이라고 할 수 있지요. 뭐 굉장히 여러 가지 좋은 장점을 두루 갖고 있는 그런 선수입니다. 이 선수가 올 시즌 좋은 내야수가 많이 나올 거예요. 2022년에 김도영 선수를 필두로 해서 뭐 윤동희라든가 이재현이라든가 이런 선수들이 대표적이고, 한태양이라든가 윤도현, 이안 선수 이런 선수들도 1학년 때부터 꾸준히 경기에 출전하고 유격수로도 몇 번 출전한 바 있는 그런 선수지만 그 중에 top of top은 김도영입니다. 뭐 저뿐만이 아니라 각종 프로 관계자, 스카우터들, 그리고 또한 아마 관계자 뿐만이 아니라 여러 관계자들이 이 선수는 기아 타이거즈의 1차 지명 대상 선수다, 이렇게 불릴 정도로 아주 뛰어난 그런 선수고, 이 선수가 청소년 국가대표 주전 유격수로도 뛰는 그런 선수입니다. 예. 그리고 이 선수가 프로에 와서도 제가 생각하기엔 그래요. 지금 프로에 와서도 기아에 만약에 이 선수가 1차 지명에 뽑힌다면 입단 첫 해부터 주전 유격수로 뛰어도 가능할 정도의 그런 수비를 자랑하고 있고 공격력도 자랑하고 있고 수비 능력도 자랑하고 있어요. 오히려 지금 기아에 있는 박찬호 선수보다 현재 갖고 있는 포텐은 훨씬 낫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제가 단언컨대 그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지금 바로 뛰어도 그저 박찬호 선수보다 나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요번 또한 광주팜에서 나오는 좋은 선수들이 꽤 많아요. 김도영 선수뿐만이 아니라 투수 중에는 또 문동주 선수라고 150km 이상을 던지는 또한 좌우 코너억이 되는 그런 투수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기아 타이거즈에서도 1차 지명 대상으로 굉장히 지금 머리가 아프다고 해요. 조계현 단장도 김도영 선수의 경기를 보러 많이 또한 찾아다니고 또한 이 선수의 경기 모습도 비디오로 많이 찾아서 봤다고 해요. 예, 그리고 그래서 행복한 고민에 빠졌다고 합니다. 지금 제가 생각하기에는 1차 지명 선수로 기아 타이거즈 대상입니다. 김도영이나 문동주, 거기다가 한 명 더 포함하자면 허인서 선수까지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 제가 봐서는 김도영, 문동주 갖고 지금 저울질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150km의 빠른 볼을 갖고 있고 좌우 코너억이 되는 문동주를 선택을 할 것이냐, 그리고 공수주 3박자가 두루 갖춰지고 또한 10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 한 그것도 주전 유격수로 가능한 김도영이를 선택할 것이냐, 기아 타이거즈에서는 상당히 지금 머리가 아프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기아 지금 팬분들도 김도영이냐 문동주냐 갖고 많이 또한 서로 의견 다툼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어떤 분들은 무슨 말이냐, 아무래도 못 먹어도 투수가 많은 게 좋지, 김도영 선수는 뭐 김규성이나 박민이 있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거기다 뭐 박찬호도 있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무슨 말이냐, 지금 기아팜은 지금 김도영이가 들어와서 자리를 잡아야 된다. 지금 박찬호라든가 지금 김규성이라든가 박민보다는 훨씬 더 좋은 선수로 성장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지금 의견 다툼이 분분한 그런 실정입니다. 만약에 김도영, 문동주 둘 중에 누구를 선택하든 한 명은 다른 팀에서 무조건 1차 지명으로 채갈 거는 분명한 사실이에요. 예, 누가 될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